방 미장을 할 때 흙으로만 바르면은 그 흙이 아무리 단단하게 말랐다 하더라도 나중에 그 종이장판을 깔게 되면은 흙하고 나무는 목극토래가 서로 상극의 기운이 있고 서로 그 밀어내고 이질감을 느끼는 성분이기 때문에 종이가 다 떨어지는 것입니다. 그런데 방 미장을 하고 그 위에다가 왕겨숯을 듬뿍 깔고 이래 미장을 해가지고 이런 좀 색깔은 좀 거무튀튀하지만은 이렇게 완전히 소강을 마이어가 미장을 한 곳에는 종이를 발라도 종이가 쉽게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흙과 나무는 서로 목극토래가 밀어내는 성분이 있지만은 아무래도 그 왕겨가 나무 성분이지만은 숯으로 변할 경우에는 나무의 성분이 아니라 쇠 성분에 가까운 그런 성분으로 바뀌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쇠보다 옅은 것을 탄소강이라고 그런 재질이 있답니다. 숯은 탄소 성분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무 성분인 그 왕겨가 숯으로 변하면서 숯이 탄소 성분이 많기 때문에 쇠 성분에 가깝고, 또 쇠 성분에는 종이가 잘 붙기 때문에 방 미장을 해가지고 왕겨 숯을 깔은 뒤에 미장을 한 뒤에 바르면은 종이장판을 바르면은 잘 붙는다. 그렇기 때문에 방 미장을 하고 또 이 그 종이장판을 깐다는 것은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, 종이장판을 깔아놓고 위에다가 비닐로 장판이나 모노륨이나 이런 걸 깔게 되면은 아무래도 밑에 습기가 참으로써 그 흙이 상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흙방에는 가장 좋은 것이 뭐냐면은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종이장판을 까는 것인데, 흙방에는 종이장판이 되지 않지만은 이 왕겨숯을 바른 그 소강미장에 있어서는 종이장판이 잘 붙는 것입니다.